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새날을 새날로 맞이할 수 있는 것이 영적인 능력입니다. 또한 순간순간을 새롭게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영적인 실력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또 우리들의 순간순간의 삶이 지나간 것은 지나가고 매 순간 주의 사랑 가운데에서 삶이 성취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려움을 겪지 아니하고 이것을 넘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저희들이 주를 바라게 하시고 주를 향하여 우리가 성실과 정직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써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이런 재미나는 유머가 있습니다. 주일 예배 시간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청년 하나가 꾸벅꾸벅 졸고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나신 목사님은 청년 옆자리에서 열심히 듣고 있던 할머니에게 버럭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그 청년 좀 깨우세요. 애꿎게 야단을 맞았다고 생각한 할머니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재우긴 당신이 재워놓고 왜 나한테 난리람? 사람이란 본래 이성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또한 꼭 따지고 짚고 넘어가는 것이 대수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살펴보면 대다수 그냥 웃으며 넘어가도 될 일이 많고 그렇게 웃고 넘어가는 것이 최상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짜증은 일 때문이 아니라 짜증스러운 마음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은 아닙니까? 용서는 용서를 잉태하고 사랑은 사랑을 낳고 웃음은 웃음을 불러옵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십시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주의 영광과 보람을 위하여 일하는 청지기적 삶을 사십시오. 주의 나라와 그의 뜻을 바라며 소명으로 여기는 순간 직업은 곧 성직이 됩니다. 나의 뜻과 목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한 목표를 세우고 헌신하십시오.